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린 코리아입니다. 오늘 제가 또 이렇게 가출을 했습니다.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제가 오늘 이렇게 가출한 이유는 영상을 하나 찍기 위함인데요. 오십 대가 유튜브를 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첫 동영상을 올린 게 오월 십팔일이었으니까 이제 육 개월 된 셈이거든요. 이전에 한번 이 영상을 제작하려고 했는데 바쁘다 보니까 그냥 시간이 훅 지나가 버렸던 것 같아요. 어, 유튜브에만 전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을 하면서 짬짬이 나는 시간에 유튜브의 시간을 화-, 할애했기 때문에 음, 이제서야 어, 좀 오늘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물론 생각은, 어, 많이 좀 정리를 해 놨었어요. 대신 좀 더 압축하고, 어, 뭔가 메시지를 더 간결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좀 다듬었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뭐 큰 건 없어요. 저 역시 작년 이맘때만 해도 제가 유튜브를 하리라고는 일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어, 그것도 올해 들어와서도 마찬가지고요. 사월달 접어들어서, 어, 어느 순간 갑자기 아, 제가 생각하고 있던 부분이 아, 유튜브를 통해서 어느 정도 실현 가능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와닿았어요.
이백 미터 앞에 시속 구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한마디로 필이 꽂힌 거죠. 그리고는 그 후로 별다른 생각 없이 그냥 액션에 옮긴 겁니다. 왜냐하면 생각만 했다가는 아마 지금도 못하고 있었을 거예요. 계속해서 좋은 영상을 뭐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컨텐츠를 뭘 해야 되는지 아마 고민하느라고 시간을 보냈을 겁니다. 이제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어, 일단 저질렀어요. 어, 저지른 방법도, 어, 간단합니다. 그냥 가족에게 얘기를 했어요. 야, 아빠가 유튜브 하고 싶다. 아내한테도 여보 나 유튜브 할 거야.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였지만, 어, 아무런 장비도 없고 지식도 없는데 일단은 말을 뱉었습니다. 아, 그래야만, 어, 제 내뱉은 말에 대해서 제가 책임을 지고 실행에 옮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거든요.
교차로에서 일용로 오백일 번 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지금 시점에서 생각해보면 그것이 옳은 결정이었다고, 물론 적어도 저한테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현재 제가 제작하는 영상이 그렇다 그래서 뭐 퀄리티가 높거나 또 내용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거나 관심을 끌만한 그런 부분이 아닌 것을 인정합니다. 아직은 솔직히 재미없어요. 어, 테마 자체도 쓰레기 무단투기의 심각성을 홍보하는 것이다 보니까
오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일용로 오백일 번 길 방면 입니다.
사람들이 쓰레기 영상만 올리면 그나마 없는 조회수도 더 안 나와요. 당연하겠죠? 제가 좀 더 그런 부분에, 어, 재미라는 요소를 플러스를 시켜야 되는데, 어, 아직까지는 어, 그쪽 면으로 제가 좀 더 아이디어를, 어, 더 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 더 공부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일영로 오백일 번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쓰-, 쓰레기 무단투기의 심각성을 알리는 것과 동시에 사실 제 컨텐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어, 행복이라는 테마에 관련된 영상이에요.
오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그 영상도 대부분 제 생활에서 우리 가족과 함께, 어, 생활하는 모습들 자연스럽게 그게 브이로그 영상으로 담아지게 된 것 같아요. 물론 그 영상 속에서 저는 우리 가족이,
삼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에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이고 내비 시끄러워라. 우리 가족이 뭐 아주 보기 좋은 모델은 아니겠지만 어, 적어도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평범한 가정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런 사소한 일상 속에서 가족이 함께하는 모습을 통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보여드리고 조금이나마 행복의 기운을 나눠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된 거죠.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런 의도가 항상 담겨 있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떠들다 보니까, 그냥 막 떠들다 보니까 벌써 목적지에 도착을 했네요. 오늘 야구하는 팀이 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제 영상이 풍부해지는데, 어, 어떻게 됐나요? 아, 아쉽습니다. 아, 오늘 경기하는 팀이 없네요. 월요일이라 그런가요? 제가 날짜를 잘못 선택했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래도 어떡하죠? 주변 영상, 아름다운 영상이라도 담아서 배경화면으로 삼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동호인들이 오셔서 많이 체육활동을 하시는 곳이거든요. 함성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제 뜻대로 안 되네요. 정차했습니다.